여러분, 다양한 상황에서의 감정 표현을 만나봤는데요. 재밌으셨나요? 이렇게 다양한 상황을 말로 올바르게 표현하는 것도 너무 중요하지만 <laughs> 이렇게 몸짓으로 얼굴 표정으로 표현해보는 것도 너무너무 즐겁고 신나는 일이에요. 친구들, 우리 준비됐으면 감정 표현 얼굴 만들기 시작할게요. 준비됐으면 고고!
준비물로는 종이 접시나 스케치북, 연필, 할핀, 가위, 색종이가 필요합니다.
색깔 색종이 위에 연필로 눈썹을 그려줄 거예요. 눈썹 2개, 하나, 둘. 눈썹은 친구들이 원하는 모양으로 그리시면 돼요. 노란색으로는 이렇게 길쭉한 모양의 눈을 그려줄 거예요. 색깔은 친구들이 원하는 색깔로 다양하게 해주셔도 돼요. 아! 눈이 있는데 또 까만 색깔 눈동자가 필요해요. 그쵸? 그래서 눈썹 밑에다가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까만색 눈동자를 그려줄 거예요. 그러면 눈썹이랑 눈이 완성이 됐어요. 그 다음에 삼각형으로 이렇게 코를 그려줄 거예요. 동그란 코도 괜찮고 네모난 코도 괜찮아요. 여러분이 표현하고 싶은 모양으로 표현하시면 돼요. 스마일 하고 웃는 입술은 이렇게 분홍색으로 그려줄 거예요. 가위로 싹둑싹둑 잘라볼게요. 가위로 싹둑싹둑 잘라주세요. 싹둑싹둑 싹둑 싹둑. 손 다치지 않게 조심해서 다 오려주시면 돼요. 눈썹이 2개, 눈이 2개, 그 위에 까만 눈동자, 그리고 이렇게 코, 이렇게 입이 준비가 될 거예요. 그치요? 그리고 처음에 준비했던 접시가 필요해요. 눈썹 자리, 눈, 코, 입을 이렇게 표시해주고 뾰족한 연필로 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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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콕 구멍을 뚫어주세요. 눈썹도 지금 펀치라는 것으로 도구로 이렇게 구멍을 뽕뽕 뚫어놨는데요. 색종이는 얇기 때문에 이렇게 뾰족한 연필심으로 콕, 콕, 콕 찌르면 구멍이 퐁퐁 뚫려요. 그래서 이렇게 콕 찔러주고 여기도 올려주고 콕 찔러주고 여기도 올려서 이렇게 콕 찔러주고 코도 콕, 입도 콕 찔러줘요. 그리고 처음에 준비했던 할핀을 꽂아주시면 돼요. 손 다치지 않게 조심해서 꽂아주세요. 이렇게 들어가라 쏙. 여기도 하나씩 하나씩 할게요. 얘를 벌려주세요. 됐다. 그 다음에 왼쪽 눈썹도 할핀을 이렇게 콕 꽂고 이렇게 뒤에를 벌려주세요. 그러면 눈은 노란색 눈이랑 이렇게 겹쳐서 또 할핀을 놓고 여기다 놓고 꼭 끼워주세요. 여기도 마찬가지. 짜잔! 이렇게 눈썹, 눈, 코, 입에 할핀을 하나씩 다 꽂아주면 이렇게 눈, 코, 입이 있는 사람 얼굴이 완성이 돼요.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 머리 장식을, 머리 그림을 그려주거나 귀를 그려주거나 뭐 하트 얼굴을 이렇게 그려줘도 괜찮아요. 여러분이 표현하고 싶은 대로 다양하게 표현하시면 돼요. 감정 표현을 할 수 있는 얼굴을 만들어서 아이들과 함께 감정놀이 해보는 건 어떨까요? 그럼 한번 이 친구한테 물어볼까요? 친구야, 기분이 어때? 나? <laughs> 나 오늘 너무 기분 좋아. 친구들 만날 생각을 하니까 기분이 너무 행복해. 친구야, 기분이 어때? 내 동생이 내가 먹으려고 숨겨놓은 초콜릿 다 먹었어. 나 지금 기분 완전 안 좋아. 그거 내가 먹으려고 아껴둔 건데 너무 화나. 저런, 정말 속상하겠다. 친구야, 기분이 어때? 저런, 깜짝 놀랐어. 글쎄, 길을 지나가는데 뱀이 스르륵 하고 지나가지 뭐야. 너무 놀랐어. 무서웠어. 저런, 그랬구나. 친구야, 기분이 어때? 나 지금 많은 사람들 앞에서 발표하려고 하니까 너무너무 떨리고 긴장돼. 친구야, 힘내. 응원해줄게. 그럼 친구한테 한번 물어볼게요. 친구야, 오늘 앤서니 브라운의 기분을 말해봐 그림책 함께 보면서 우리 다양한 감정 이야기했었잖아. 오늘 어땠어? 나는 처음에는 친구들을 처음 만나 오랜만에 만난다는 생각에 조금 떨리고 부끄러웠는데 친구들이 나를 보면서 하하 웃어주고 하니까 너무 기분이 좋았어. <laughs> 친구들, 우리 다음번에 또 만나. 안녕.